네, 안녕하세요. 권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휴가, 짧은 휴가를 마치고 어, 본업을 하고 나서 이제 퇴근한 다음에 조금 시간이 남아서 좀 짧게나마 오늘의 전체적인 어, 시황과 어, 좀 리포트들이 좀 간단히 소개해드릴 것들이 있어갖고 한번 같이 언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이차전지는 불사조라고 뽑았는데, 어, 오늘 또 친구들이랑 얘기를 할 때 이차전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야, 이게 이차전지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은, 야, 이차전지 이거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어, 이거 또 빠질 거 같죠. 또 폭락하는 것 같다가 또 살아나고 또 살아나고 또 살아나고 이러는 그림이 참 신기하다라고 잘 모르는 제 친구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얘긴 즉슨 이렇게 계속 이렇게 가고 가다가 가다가 가다 결국은 우상향을 하는 그것을 짧게나마 뭐 편하게 대화를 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차전지는 저는 그래서 불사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제가 어, 모든 영상에서 똑같이 얘기하는 것은 우상향 섹터의 힘, 어, 이렇게 실적과 성장성과 어, 미래가 뒷받쳐주는 어, 섹터는 역대 우리나라에서도 절대 없었을 것이다. 어, 이런 시장에서, 이런 매크로가 흔들리는 시장에서도 절대 나오지 않는, 어, 특이한, 어, 아시아에서 강한, 우리나라가 강한, 어, 섹터다. 이런 부분은 참, 어, 이런 곳에 투자를 하고 계신 여러 모든 주로 시청자분들이 대부분 이 이차전지에 투자를 하실 텐데, 어, 대단한 섹터를 가지고 계시다라고 그 부분은 조금, 어, 이 암울한 시장에 좀 자신감을 가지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매크로 바닥에서, 매크로도 제 생각에는 이제 뭐 매크로를 어떤 신이 맞추겠냐마는 조금 나스닥도 예전에서의 그 하락 움직임보다 속절없이 무너지는 일이 요즘에도 있긴 하지만 확실히 어, 조금 매크로에는 바닥에서 조금 지지를 해주고 계속 꾸역꾸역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좀 악재가 워낙 많은 악재들이 지금 수없이 나왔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이 조금씩은 잡혀가는 것 같은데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다행입니다. 조금씩은 회복되는 것 같아서 더 이상 빠질 데가 없다라는 생각 때문에 나스닥이 영 점 오, 지금 선물 같은 경우도 오늘 또 괜찮고 우리나라도 이차전지 중심으로 괜찮았던 것 같아요. 특히 에코프로가 이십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 최근에 하루 이틀 한 삼 일, 사 일 정도 사이인 것 같은데, 천보는 에스케이아이티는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같은 경우는 아, 역시 제가 엔솔은 쉽게 지금 오버행 이슈도 있어서, 음, 워낙 좋은 기업에는 틀림없지만 퍼가, 어, 워낙 육십 배 이상, 칠십 배 이상 뭐 내년에도 이렇게 유지가 되는 고평가적인 대표 기업이 워낙 이 장기적인 성장성가 너무 좋지만 이 밸류상으로는 예, 쉽지 않은 기업이다라고 계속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있고, 어느 정도 뭐 계속 뭐 삼십육만 원에서 사십오만 원 뭐 이 사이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아, 이런 부분이 딱 여지없이 아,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서 음, 조금 어느 정도 이 부분은 단기적으로 갖고 가고 장기적으로 가져가면은 어떻게 했냐, 뭐 계속 이렇게 부침은 겪어야 되는 운명이라고는 생각합니다. 솔첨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거 따라하지 마세요. 엘앤에프는 오랜만에 괜찮았고 이 퍼센트 처음에는 안 좋게 시작했다가 어, 괜찮았던 것 같고, 에코프로, 와, 이거 대단합니다. 불과 육만 원대, 오만 원대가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어, 큰 폭으로 상승을 해줬고요. 에코프로비엠은 사실 요즘에 조금 부진합니다. 이 무상증자 이슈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해주셨을 텐데, 어, 이게 완전히 그 어닝 슈퍼 어닝 서프라이즈에도 불구하고, 어, 제가 그 피이알, 피이알이 아니라 이 시총 비교를 했었었죠. 엘앤에프하고 시총 비교를 해보면 지금 육십 퍼센트대 후반 육십이, 삼 퍼센트까지 갔었는데, 어, 엘앤에프의 시총 뭐 팔, 팔 조 있고 뭐 십이 조 이렇게 있으면은 육십 퍼센트대 이렇게 있었는데 결국은 또 다시 안 좋은 방향으로 에코프로비엠이 내려오고 엘앤에프가 약간 올라오고 그러면서 조금 또 시총이 아마 육십 후반대 정도로 좀 좁혀갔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만, 장기적으로는 또 다시, 어, 또 기회가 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왜냐면 우상향 섹터이기 때문에. 다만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청사진 같은 것들은, 어, 다 나왔기 때문에, 음, 장기적인 청사진은 이십오, 이십육 년도까지 캐파가 나왔기 때문에 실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지금 양극재 가격전가 이슈에 대해서는 사실 그 부분은, 어, 조삼모사 같이 야, 옛날에 급등할 때는 또 뭐 내리고 급락할 때는 또 내리고 또 내리고 이거 뭐, 뭐냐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이 있는 것처럼, 어, 물론 급락, 급등, 급락 이런 것들은 굉장히 조금 단기적으로는 매출이 줄고 늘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안 좋은 점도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어, 이 배터리의, 어, 뭐랄까요, 가격 안정성이 도움이 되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이 수요, 공, 그 배터리에 많이 팔리는 것을 도와주기 때문에, 어, 이거는 뭐 지나갈 이슈라고 얘기 말씀을 드렸습니다. 더더군다나 근데 그 이면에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제가 얘기하기 싫어하는 수급 이슈에 영향을 미친다는 얘기죠. 공매도 이런, 이런 노이즈가 나오면, 야, 지금 왜 이렇게 왜 전체 장이 어려운 상황에서, 어, 너무나, 어, 개미들이 딱 그 보기가 딱 좋은, 물기 좋은 이슈란 말이에요. 아, 양극재도 이제 드디어 피크 아웃, 피크 아웃에 대해서는 워낙 다 무서워하잖아요. 고점에서 이제 떨어진다는 얘기니까. 양극재가 그동안 너무나 잘 될 것 같지만 이 떨어지는, 어, 피크 아웃에 대한 이런 표현 자체가 자극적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 에코비 같은 경우 공매가 장난 아니죠. 뭐 거의 이십 퍼센트 육박하는 수준이라고 알고 있는데, 너무나 개미들이, 어, 이게 악재가 아니라고 한들 장기적으로 악재가 아니라 한들 단기적으로는 어쨌든, 어, 보이기에는 좀 안 좋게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흔들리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이 이면에는 저는 이런 것들은 다 단, 단기적으로 오르고 내리는 거는 그건 모르겠고, 이 이면은 결국에는 매출이 안 찍혀서, 어, 그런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 원인은, 이 원인은 제일 중요한 유럽이라고 수없이 똑같이 말씀드렸습니다. 유럽에는 제가 미, 제 방송을 막 계속 봐왔던 분들은 삼 분기, 사 분기에 유럽의 실적을, 어, 많은 이브이 전기차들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폭스바겐 중심으로, 우리나라는 거의 다 폭스바겐 이쪽 유럽 중심이라고 보면 돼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삼, 사 분기에 워낙 그 괜찮아질 것이라고 예상을 해왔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일, 이 분기는 상당히 부진했던 어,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어, 뭐 저희가 큰 틀에서 볼 때는 뭐 이런 단기적인 것들을 제외하고 큰 틀에서 볼 때는 그런 전기차의 판매량과 엮여 있다. 그 부분은 삼, 사 분기에 조금 개선될 여지가 있기 때문에 매크로가 조금 반겨주면 괜찮아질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주전자재도 뭐 조금 괜찮은데 아직도 좀 낮죠. 네, 나노신소재도 마찬가지고요. 천보가 조금 조금씩 기어 오르긴 하는데 아직도 약합니다. 이 정도는. LG화학도 아직 뭐 생각보다 좀 잘 되고 있지는 않고요. 오늘 폐배터리도 좀 이슈가 좋았고요. 에코프로가 굉장히 좋습니다. 에코프로비, 에코프로는 제가 계속 제 방송을 봐왔던 분들이라면 제가 매집해온 것을 아실 거예요. 제 자랑은 뭐 제 계좌에서 뭐 엄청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는 않지만 에코프로를 계속 막 육만 원, 오만 원대까지 떨어질 때 저도 아 이게 왜 이렇게 많이 떨어지는지, 그때는 뭐 지주사 할인이 또 아 이게 완전 시대가 변해가지고 원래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인정해줬었는데 거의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의 인정률밖에 안 해줄 정도로 최악의 상황까지 왔었죠. 또 다시 복귀를 해보면 에코프로비엠하고 이렇게 원래 같이 움직였던 때가 굉장히 있었는데 언제 에코비는 진짜 하늘에 날아갈 때 에코프로는 완전히 바닥을 기고 있었죠. 오히려 막 빠지고 그래서 완전히 갭이 더 벌어지는 그런 상황까지 왔었는데 저는 이렇게 계속 낮을 때 많이 매수를 해 왔었습니다. 다만 근데, 어, 생각보다 저는 빨리 매수를 해서 그래서 육만 원대 매수를 했으면 또 오만 원까지 와서 그래서 굉장히 고통스러운 기간이 있었긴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야 이거 계속 떨어지는 건데 왜 사냐 뭐 이런 얘기도 해주셨을, 어, 거로 기억을 하는데 아무튼, 어, 이렇게 또 많은 수익을 저한테도 주고 있습니다. 어, 뭐 결과적으로 항상 주가는 또 떨어지고 있으면, 뭐 깊은 굴곡이 있으면 또 장기적으로 보면은 또 힘들지만, 어, 또 다시 오르는 그런 순간이 있기 마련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은, 어, 섭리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그렇게 좀 도인 같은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제, 저의 개인적인 성향을 잘 알아야 돼요. 저도 개인적으로는 제 지난 과거들을 다 살펴보면은 고통이 클수록 이익이 컸었어요. 왜냐면 고통이 클수록 아, 또 내려가 또 내려가, 와, 되게 또 저, 저도 스트레스 받겠죠, 내려갈 때. 근데 이제 어느 정도 반등 때는 더 많은 기간을 밑에서 매수해왔기 때문에 반등을 할 때 더 큰 이익을 거둬왔다. 그래서 지금의 제 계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장임에도 불구하고 에코프로에 대해서 조금 다 아시겠지만 보게 되면은 이 저력에 대해서 보면은 에코프로비엠이 지분이 오십이 퍼센트나 갖고 있어요. 에코프로 이엠도 간접적으로 이렇게, 어, 가지고 있는 거고요. 어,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합작회사죠. 그래서 뭐 카우치, 에코프로 지이엠 전구체도 오십팔 퍼센트나 가지고 있고요. 에코프로 이노베이션도 뭐 백 퍼센트 가지고 있고, 에코프로 씨엔지라고 해서 이제 사십오 퍼센트씩이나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에코프로 씨엔지가 이제 내년에인가요? 이제 지금 알에프피를 발송하고, 어, 이제 상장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런 것들에 대한 가치가 조금 더, 어, 부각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전체적인 이, 아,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했죠. 야, 이거 또 에코프로 씨엔지 또 잘 나가려고 하니까, 어, 분할 상장한다, 또 쪼개기 상장한다. 그래서 다 안 좋게 보셨지만 이렇게 또 시장은 또 반대로 행동하고 있습니다. 많은, 어, 개미들이 그 피해를 본 어, 쪼개기 상장에 대해서도 이렇게 또 반응을 하는 거 보면 참 주가가 예측하기 힘들다. 어, 이런 부분도 있고, 어, 전체적으로 얘네들 보면은 보통 엘엔에프하고 에코프로비엠이 분기이익이 뭐 천억이 안 되죠. 지금 뭐 칠팔백억 정도 나오는 수준인데 에코프로가, 어, 이제 간접 지배 형식으로 하게 해서 뭐 천오백억 이상 나왔었어요. 그 시총 이상, 이, 이조 회사에서 뭐, 뭐 연결이긴 하지만 천오백억 이상 나온다는 것은 대단한 실적입니다. 이번에 완전히 슈퍼 어닝 서프라이즈의 장본인이었죠. 이렇게 지배구조에 대해서 다시 부각을 받으면서 뭐 여러 폐배터리 이슈도 있었지만, 어, 이렇게 주가가 크게 반등을 한 부분은, 음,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씨에이티엘도 얘네들이 또 이렇게 미국, 중국 이 뉴스를 좀 소개해드리면, 씨에이티엘이 저희한테 굉장히 큰 엘에프피 장벽이죠. 엘에프피 배터리를 대표적으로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자꾸, 어, 캐나다하고, 아니, 미국하고 멕시코에서 지금 또 추가로 건설한다고 지금 자꾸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얘네들이 미국이, 아, 이게 여기 보면 최종 결정은 내리지 않았고 투자 규모도 변동될 수 있다라고 해서 지금 미국이 나중에 또 중국이랑 사이가 더 안 좋게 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하고는 있지만 지금 테슬라에서 강력하게 원하고 있죠. 그래서 멕시코에서 뭐 이런 중간재부터 해가지고 조금 소재까지 생산을 해서 가져오면은 최종적으로 조립은 또 미국에서 한다는 식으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리막도 지금 사육팔공, 뭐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비엠더블유도 사육구공도 있고 사육일공공인가요? 뭐 이런 식으로, 음, 뚱뚱한 배터리를, 어, 테슬라에서 사육팔공을 하고 있다 보니 장기적으로는 뚱뚱한 배터리가 원통형에서 대세가 될 것 같은 지금 움직임도 보이고 있다. 아, 그래서 이런 원통형 배터리를 가지고 있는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엘지에너지솔루션에서 굉장히, 어, 이런 파이가 커질 것이 예상이 된다. 이런 부분은 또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clears throat> 제가 제 영상에 <coughs> 사육팔공 배터리 <coughs> 어, 죄송합니다. 사육팔공 배터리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죠. 엘에프피 배터리가 이렇게 치고 올라오고 있는데 사육팔공 배터리가 이 생산성이나 이런 효율적인 측면에서 한 번 더 퀀텀 점프를, 어, 이 삼원계 배터리에서 해줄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빨리 안착이 돼야지 우리나라 한국 배터리가 미국뿐만 아니라 미국, 유럽에서도 지배를 하고 이런 출하량 부분에 있어도 크게 뒤집을 수 있는 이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어, 사육팔공 배터리와 엘에프피 배터리를 제가 블로그를 참조를 해서, 어, 영상을 올린 적도 있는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부분은 사육팔공 배터리는 굉장히 우리에게 중요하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제가 에코프로를 제 뭐 갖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사실은 뭐 쉽게, 어, 제가 리딩방도 아니고 쉽게 알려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사실은 이제 어느 정도 규모는 아니고 제가 대략적인, 어, 모든 소재들을 다 가지고 있다라는 식으로 이런 말씀을 드렸지만 비중은 또 조금씩 조금씩 다 다릅니다. 그 중에 하나가, 어, 에코프로가 사실 많이 저가에 매집을 해와서 또 성공을 했었고 지금 핵하고 있고, 어, 또 뭐 천보도 여기서 보면은, 어, 엘아이피에프 식스라고 해서, 어, 이런 것들이 지금 계속 그 가격이 떨어지면서, 음, 판가가 떨어지면서 천보가 굉장히 부진했죠. 뭐 락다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회복을 하지 못했죠. 그래서 지금 천보도 저도 좀 저가에 매수를 해왔던 상황인데, 천보하고 에코프로를 매수했던 상황인데, 어, 왜 매수하냐 뭐 이런 얘기도 하셨죠. 그런데 에코프로는 굉장히 잘 빛을 봐왔고, 에, 아, 천보 같은 경우는 아직 빛을 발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락다운 이슈 이후에 하향 안정화되다가 조금 이제 하락폭은 어느 정도 진정세가 됐고 조금 한번 반등이 살짝 이제 고개를 들긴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물론 전기차 중국에 대한 수요 전체가 확 올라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다시 조금 안정을 찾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또 천보도 이 분기 실적이 나오고 나서 최악의 실적을 확인하고 나서 좀 더 본격적으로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 어, 이런 것도 뭐 천보도 괜찮아요. 그래도 뭐 제가 뭐 매수한 거 보면 대비해서 어느 정도 괜찮게 흘러가고 있는데, 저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아이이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부진합니다. 사실 저도 이렇게까지 이 분기까지도 이렇게 적자를 할, 할 회사일지는 몰랐어요, 개인적으로도. 어, 근데 이 분기에도 분명히 적자 나옵니다. 제가, 제가 알아본 바로, 아, 제 루트를 통해서 이 분기, 어, 적자까지 확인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제가 확인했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기서는 근데 제 방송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결국은, 어, SKIET 같은 경우는 좀 삼성전자처럼 좀 안정화돼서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긴 해서 조금씩 매수를 하고 이, 어, 저가에서도 많이 매수를 계속 하고 있는데 또 빠지고 또 빠지고 이것도 고통스럽긴 합니다. 다만 원래부터 에스케이아이티는 원래 삼, 사 분기에 괜찮을 것이라고 예상했었어요. 제 예전 영상에서도 그렇고 단, 뭐 단기간에 좋을 것이라고 예상하지는 않았었어요. 근데 더 빠지고 더 최악이, 유럽이 더 최악까지도 가고 뭐 전쟁에 난리 나고 해서 지금 이 주가까지 와 있는 최악의 상황이지만 어느 정도 하방 안정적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도 또 더 빠졌지만 그래도 아직도 안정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것도 오르는 것은 시간이 걸릴 것이죠. 근데 왜냐면 이게 지금 요즘 같은 시장에 적자 회사가 말이 됩니까? 지금 이렇게 아무리 이차전지라고 하지만, 아무리 이렇게 좋은 시장이라고 하지만, 어, 이렇게 매크로가 최악인 상황에서 적자라는 것은 진짜 눈 뜨고는 못 볼 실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삼, 사 분기 때는 당연히 좀 괜찮아질 것이지만 좀 더 속도가 빨리 괜찮아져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여기에들이 말씀드렸지만 이 고정비가 센 회사이기 때문에 어, 한번 괜찮아지면 확 괜찮아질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지만, 지금 유럽의 폴란드 공장을 아 진짜 아 이제 대박 이번에 날 거다라고 서-, 선제적으로 굉장히 선제적으로 잘했죠. 근데 아 이게 너무 웃긴 게 저희가 이차전지가 이렇게 활황일 줄 몰랐잖아요. 그래서 완전히 딱 공격적으로 한 거예요. 딱 공장에 뭐 일, 이 분기 딱 만들었어요. 근데 거의 유럽이 그 최악의 상황이 맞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 얘네들은 어, 잘하면 로또 갈 수 있었지만 그 베팅을 했지만 최악의 실적을 타이밍을 맞춘 거죠. 오히려 더 공장을 늦게 만들었으면 더 괜찮을 법할 정도로. 그래서 이 최악의 타이밍에 완공이 됐다. 그래서 그 가동률이 지금 만들어 놨는데 인증 절차도 사실 늦었고 삼십 퍼센트밖에 가동률이 안 돼요. 이거 그렇게 뭐 일 조씩이나 투자하는 회사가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이긴 합니다. 음, 아, 여기에 보면은 폴란드 신공장 가동률 개선 속도가 예상보다 느린 점을 감안해서 순이익 추정치를 계속 낮춘다. 어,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 분기 실적은 당연히 마이너스로 나오겠죠. 여기서도 마이너스 육, 육억 적자를 했지만 뭐 플러스 본 데도 있어요. 그래서 음, 워낙 요즘에는 다 그래도 아이알 팀에서도 좀 많이 이렇게 발, 어, 예, 솔직하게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어, 여기처럼 고객사 인증 지연으로 매출이 예상보다 늦게 발생해서 손실폭을 크게 줄이지 못했고, 뭐 어쨌든 최악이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똑같은 얘기 한번 보시, 천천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창신 신소재는 미국 분리막, 분리막 공장 투자를 발표했다. 전방시장 회복과 함께 이익률 주가가 반등할 것이다. 결국은, 어, 폭스바겐 쪽에서 본격적으로 크게 반등을 해줘야 된다. 어, 그것도 여기에 삼, 사분기에 괜찮아질 거니까 괜찮아질 거다라는 논리입니다. 저도 어느 정도 이 부분은 동의를 하고 있어요. 뭐 난 물론 다른 소재가 더 좋은 소재도 많지만 일단은 얘네들의 실적이 반등이 되는 부분에 있어서 턴, 턴어라운드에 대해서 좀 가치를 줄 테니까 그거를 기대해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어, 그래서 보통 에스케이티가 이렇게 지금 적자를 내고 있는 상황에서, 분기이익이 거의 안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마이너스까지 나오는 상황에서 이렇게 최악의, 어, 주가를 걸어왔고, 앞으로 이렇게 올라가면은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는 거예요. 창신 신소재도 뭐 역시 다 그래왔고, 이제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 이렇게 분리막이 최근에 흔들렸던 이유도, 어, 이차전지도 결국 유럽에서 별로 좋지 않아서 실적이 흔들려서 그런 거다. 어, 그런 겉은 뭐 양극재 소재 뭐, 뭐 이런 것들도 있지만 그건 단기적인 거고, 장기적으로는 이 숫자에 수렴하게 돼 있다. 그런 면에서 얘네들은 최악의 상황을 지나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제가 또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하다가 보니까 많이, 어, 이렇게 흘렀는데, 음, 이십 분 이내로 항상 끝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테슬라도 지금 요즘에 그래도 조금 회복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조금 일단은 매크로가 안정되면서 저희도 이제 수익에 대해서 다시 어느 정도 최고가 근처에 왔다라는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이야기, 시점이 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오늘의 방송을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홍보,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투하세요. 다들 공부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